삐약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고민이 있어서 찾아왔나요?
안녕하세요, 쌤. 저는 대학에서 회계를 전공하고 있었는데 진로에 대한 고민이 많아져서 휴학하게 됐어요. 요즘은 전공이 저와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더 늦기 전에 새로운 분야를 탐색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어요. 최근 직업적성 검사를 해봤는데 검사 결과에 IT 관련 직종이 추천되더라고요. 전공과는 거리가 멀고 아직 IT에 대한 정보도 부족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전공과 다른 분야로 진로를 고민하다 보면 당연히 혼란스러울 수 있죠. 그래도 직업적성검사를 통해 적성을 발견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는 건 좋은 시도예요. 결과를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검사 결과를 보면 삐약이는 문제 해결 능력이 가장 높게 나왔고 상황 판단력과 기계 능력도 높은 수준으로 나왔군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런 능력이 IT 관련 직업에 필요한 적성이 맞나요?
물론이죠. IT 분야에서도 문제 해결 능력과 상황 판단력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데이터 분석이나 IT 프로젝트 관리, 소프트웨어 개발 같은 직무에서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최적의 해결책을 찾아야 할 때가 많거든요. 프로젝트 진행 중 예기치 않은 문제를 만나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빠르게 의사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이러한 능력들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저는 추천 직업 목록에 있는 직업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건가요? 기존 전공인 회계와 너무 다른 분야라 혼란스러워요.
아, 꼭 그럴 필요는 없어요. 이 추천 직업들은 단순히 삐약이의 검사 결과가 해당 직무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적성 프로파일과 비슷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뿐이에요. 꼭 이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건 아니에요. 다만 추천된 직업들이 삐약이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분야라는 점에서 진로 탐색에 참고할 만한 기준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사실 회계 직무에서도 문제 해결 능력과 기계 능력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 ERP 시스템을 통해 복잡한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며 오류를 최소화하고 실시간으로 재무 상태를 파악하는 데에 활용될 수 있겠지요. 이렇게 전공과 적성을 모두 고려하면 새로운 시각으로 진로를 탐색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이해가 됐어요. 조금 더 다양한 직업을 알아보고 싶어요.
사실 적성만으로 직업을 선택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다양한 직업심리 검사를 함께 해보면 좋아요. 각 검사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삐약이의 적성뿐 아니라 가치관, 흥미 등 여러 요소를 고려해 볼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 그럼 지금 당장 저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검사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아직 직업선호도 검사를 받아본 적이 없다면 첫 번째로 직업선호도 검사를 추천할게요. 이 검사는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S형 검사와 더 시간이 걸리지만 더 자세히 자기를 이해할 수 있는 L형 검사로 구분되어 있어요.
이 검사를 통해 내가 좋아하는 일이나 관심 있는 분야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죠. 두 번째로는 직업가치관 검사를 해보는 게 좋아요. 이 검사는 일을 할 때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런 정보들이 직업 선택 시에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거든요.
두 가지 검사 다 해보면 제 진로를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쌤, 직업선호도 검사 결과에서는 현실형과 탐구형이 나왔고 직업가치관 검사에서는 경제적 보상과 성취가 가장 중요하게 나왔어요.
현실형과 탐구형 성향이 있다는 것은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을 좋아하고 논리적 사고나 분석적인 작업에 흥미를 느낀다는 의미죠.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은 기술 개발, 분석 업무, 연구 관련 직무에서 잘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 삐약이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직업 중에서 경제적 보상과 성취를 충족할 수 있는 직업들을 중심으로 탐색해보면 좋겠네요.
직업 정보는 어디서 찾으면 될까요?
고용24에 있는 한국직업정보를 활용해보는 걸 추천할게요. 고용24 메인 페이지에서 취업 지원 메뉴를 선택하고 취업 가이드를 클릭한 후 직업정보로 들어가면 돼요. 여기에서 다양한 직업의 특성과 전망, 그리고 해당 직업에서 필요한 기술이나 능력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거든요. 키워드 검색에 관심 있는 직업과 관련된 키워드를 직접 입력해서 정보를 찾아볼 수도 있고 분류별로 찾아볼 수도 있어요.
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직업 정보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네요. 근데 제 검사 결과에 맞춰서 관련된 직업을 찾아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럼 내게 맞는 직업 찾기 기능을 사용해보세요. 흥미, 지식, 업무 수행 능력 등을 10개 이상 선택한 후 검색하면 더 구체적으로 자신과 맞는 직업을 추천받을 수 있어요.
마침 검사도 했으니 금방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많은 직업들이 제 흥미와 적성에 맞는 직업이군요.
맞아요. 각 직업명을 눌러보면 그 직업이 어떤 일을 하는지, 필요한 교육, 임금, 전망까지 한눈에 볼 수 있답니다.
혹시 그럼 여기서 제가 관심 있는 직업들이 제 적성에 맞는지도 알 수 있나요?
물론이죠. 상단 탭에 능력, 지식, 환경이라는 메뉴가 보이죠? 이걸 클릭해보면 실제로 이 직업에 종사하는 재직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볼 수 있거든요.
오, 재직자들이 직접 답한 거라니까 완전 실감나고 믿음이 팍팍 가요.
그렇죠. 실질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는 자료가 될 거예요. 자, 여기 업무 수행 능력 중요도를 보면 삐약이의 상위 적성 요인으로 나왔던 문제 해결 능력과 같은 항목들이 높은 점수를 갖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근데 쌤, 제가 이렇게 많이 조사해도 잘 모르겠거나 더 많은 직업 탐색을 해야 하는데도 방향이 잡히지 않으면 어떻게 하죠? 머리만 더 복잡해질까봐 걱정돼요.
직업 정보를 탐색할 때는 단순히 인터넷 조사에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자원을 활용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것이에요. 고용24에서 직업심리검사를 하고 나면 결과표 제일 하단에 검사 결과 상담 신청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걸 클릭하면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상담을 신청할 수 있답니다.
근데 저는 온라인 상담보다는 직접 만나서 설명을 듣고 싶어요.
그렇다면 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나 취업지원센터에서 상담을 받아보거나 가까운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에 방문해 직업상담사와의 대면 상담을 받아보는 걸 추천해요. 직접 만나서 상담하면 개인 맞춤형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온라인으로는 해결하지 못하는 고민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상담이 도움이 되었나요? 이제 직업적성검사 결과를 진로 탐색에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감이 좀 잡혔죠?
네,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이제부터 관심 있는 직업들 하나씩 더 조사해보고 필요하면 바로 상담 신청할게요.